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법정 스님 눈길, 예, 40 몇 번째라 그랬지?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예, 이걸 안 하면 명상맨이 아닙니다. 네. <laughs> 예, 저는 이제 새 모지리 문지기를 맡고 있는, 예, 명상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법정 스님이 오늘 또 그분을 또 보내셨네요.
네. 지난번에 다녀간 개똥이 인사 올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와,
이리 기운, 저리 기운, 느릿느릿, 휘적휘적 나라 곳곳에 꿈한 평화도산을 열러 다니고 있는 늘보 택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똥이똥이 개똥이, 예, 별명 바꾸려고 생각 중이라면서요.
네. 아, 바꿨습니다.
심청이요?
멍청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예, 멍청이.
이유는 물어보지 마세요.
이제 멍을
<laughs> 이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빼고 <laughs> 청이 되려고. <laughs>
이유 뭔가 멋진 걸 줬는데 청이 맑을 청이에요?
올룰룰룰룰. 맑고 싶습니다. 네.
멍은 무슨 멍이에요?
멍하다 멍입니다.
명청이를 잘못 말한 거예요?
아니요. 명청이가 되고 싶어서 지금 참 사는 게, 예, 그쵸.
멍청부터 먼저 그래야 거기다가 점 하나만 얹으면 명청이니까.
지금 멍청이. 네, 그쵸.
네.
오늘 이거 싱잉볼 갖고 왔으니까 잠깐 명상하고, 예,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그 폼이 똥폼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개똥이 옆에 앉았더니. <laughs> 자, 그럼 잠깐 명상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입가에 미소 짓고 숨 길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이 종을 좀 잘 예쁘게 치고 싶은데, 이거 훨씬 낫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는 이제 모지리, 새로운 모지리의 유튜브 스튜디오 저희가 준비한 곳이고, 유튜브는 오늘 이제 여기서 처음 찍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프로그램들을 세팅하고 다른 분들 거 먼저 이렇게 세팅해드렸고, 이제 오늘은 이제 명상, 요번 주는 명상 관련된 것들 좀 잘 지켜볼까 생각 중이고, 월요일 날 첫날, 우리 개똥이가 그림책 읽는 명상 이제 매주 월요일 날 할 건데, 때 맞춰서 이제 늘보가 평화책 읽기 그런 느낌으로 해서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셋이서 명상했는데, 저는 참 안정적이고 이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참 좋았습니다. 이러면서 사실 이제 다 다르다라는 생각 조금 더 했었거든요. 우리가 색깔이 다르고 속도도 다르고 그렇지만 이제 방향은 같은 방향으로 갔으면 했고요. 그래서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기다려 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좀 소중하지 않을까, 좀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오늘 그런 생각이 좀 왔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늘보는 어떠셨어요?
비도 촉촉히 내리는 부천 상동 그 무슨 공원이죠? 이게 서울,
공원 이름은 저희가 그랬어요.
나도 알았는데 금세 까먹었는데 송내초등학교 앞에 공원이 있고요. 그 옆에 이제 모지리 이 마을이 이제 이태 만에 건물을 마련해 가지고 들어섰어요. 그래서 꼬마평화도서관 도서 읽기를 이제 개똥이가 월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10시 50분까지 하신다고 해서 강인경 작가라고요. 그분은 그 제주도에 있는 화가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그림 치유를 하는 분이고요. 그런 관계된 책을 여러 권 당신이 그 출판사를 만들어 가지고 출간도 한 분인데, 제주도에 있는 어떤 그 주민센터에서 전시를 한다고 해요. 근데 온라인에서도 한다고 하는데 그 그림 목록을 이렇게 이제 스프링 노트처럼 만들었는데 그림과 글을 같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별 생각 없이 그걸 읽을 생각을 안 하고 일단 갖고 와서 모지리 식구들에게 이렇게 나눠드리라고 했더니
멍청이. <laughs>
<laughs> 명청이가 되려는 멍청이가 아, 이거 그림책인데 우리 이거 읽으면 좋겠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명상맨하고 개똥이하고 저하고 지영씨하고 또 이제 강아지 한 마리하고 다섯이서 함께 읽으면서 나눴습니다. 근데 그게 꽤 의미가 깊었어요. 그래서 꼭 우리가 책이라고 이름 짓지 않아도 책이라고 이렇게 이름 지을 수 있는 우리 개똥이가 있어서 같이 누릴 수 있어서 기쁜 날입니다.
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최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는 저희가 토요일 날 모지리 여는 전치했고 많은 분들이 다녀가 주셔서 이 코로나19 불구하고도 고마운 마음 좀 전하겠고요. 저는 이제 일주일 동안 되게 영화 같은, 꿈 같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상맨과 이 개똥이가 이태 동안 이렇게 씨를 뿌려오고 또 가꾸고 꽃을 피우고 다시 또 씨를 걷어서 그걸 뿌리고 꽃 피우고 열매 맺는 이런 걸 보면서 저는 도깨비 같다. 이게 도깨비 장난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도깨비의 일은 금 나와라 뚝딱 하면 금이 펑, 은 나와라 뚝딱 하면 은이 펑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도깨비들은 익살스럽고 재미롭고 그래요. 근데 이 모지리를 최근에 이 흐름을 보면서 아, 이들이 해온 것이 도깨비 같은 일들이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큰 도깨비들이 되겠구나. 그러면 여기가 이제 도깨비 굴이 되겠다. 그러면 금이나 은이 번쩍번쩍 하겠어요. 그래서 마음이 빛나는 이 모지리 큰 잔치에 이렇게 곁에서나마 끼어들게 돼서 저도 아주 기쁩니다.
촌장님.
촌장이 뭐냐면 긴 장자에다가 촌스럽다는 촌자예요. 그래서 지금 부르는
촌장님 어딜 한 발 빼시려고 <laughs> 이미 발을 제 이게 걸려들면 빠져나가기 쉽지 않습니다. 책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살리다. 새해가 벌써 한 달 아흐레가 지났습니다. 세월이 덧없다는 소리를 실감합니다. 지나가는 세월을 두고 옛 사람들은 전광석화와 같다고 했습니다. 번개나 부싯돌에 불이 번쩍이는 것처럼 몹시도 짧음에 견준 말씀입니다. 실제로 시간이 덧없음을 깊이 체험했기 때문에 나온 표현입니다. 저는 평소 시간이 덧없음을 관념으로 알아 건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겨울 눈병을 앓으며 시간을 새롭게 인식했습니다. 안약 처방을 받았는데 1시간 간격으로 넣어야 했습니다.
안약 넣는 시간을 챙기다 보니 한 시간이 어찌나 빠르던지 모래를 손에 쥐었을 때 손가락 사이로 모래가 빠져나가는 것처럼 술술 빠져나갔습니다. 그동안 관념으로만 시간이 덧없음을 인식했으나 막상 내 몸으로 부딪혀보니 그토록 재빠르게 빠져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남은 시간 잔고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덧없음은 노년에만 해당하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똑같이 24시간이 주어지고 또 쏜살같이 빠져나갑니다. 순간순간이 얼마나 엄숙한지, 순간을 어떻게 맞이하여 살고 있는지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일일일야 만사만생이라고 했습니다. 하룻밤과 하루낮에 만번 죽고 만번 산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친구를 만나 유익하고 정다웠다면 시간을 살린 것입니다. 쓸데없는 소리나 하고 남 흉이나 보면서 시간을 보냈다면 그것은 시간을 죽인 것입니다. 주어진 시간을 잘 쓴다면 시간을 살리는 것이 되는 것이고, 무가치하게 흘려보내면 시간을 죽이는 것이 됩니다. 2009년 겨울 안거 해제 법석에서 스승이 남긴 말씀이다. 그리고 또 열애가 지났다. 이제는 나도 어떤 얘기로도 늙음을 덮을 수 없는 나이가 되었다. 그동안 죽여온 시간을 돌아보면 아찔하다. 스승은 평소 해가 바뀌면 젊은이는 나이를 먹고 늙은이는 나이가 줄어들며 수행자는 나이를 먹지 않는다고 말씀했다. 어째서 수행자는 나이를 먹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을까? 나랄 것이 없이 순간순간 흐름만 있는 줄 알고 난 이가 나이를 들먹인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다. 참다운 수행자라면 그때 그곳에 몸담아지는 대로 만나는 이웃과 어울려 주어진 시간을 잘 살려야 한다는 말씀이다. 잘 살리는 것이란 말씀을 흘려듣지 말고 짚어봐야 한다. 살리는 것을 이름씨로 바꾸면 살림이다. 살림은 죽임에 맞서는 말로 어떤 것보다 사랑을 앞세우는 낱말이다. 친구를 만나 유익하고 정다웠다면 시간을 살린 것이라는 말씀을 살펴본다. 스승은 시간을 살렸다고 말씀했지만 곱씹어 보면 만난 이웃과 나를 한꺼번에 살렸다는 말씀이다. 거꾸로 쓸데없는 소리나 하고 남 흉이나 보면서 시간을 보냈다면 그것은 시간을 죽인 것이라는 말씀도 시간보다는 이웃과 나를 살리지 못했다는 말씀이다.
사람들은 스승을 떠올릴 때 무소유를 떠올리곤 한다. 그러나 나는 스승이 가장 많이 하셨던 말씀이 사랑이라고 받아들인다. 스승은 틈날 때마다 자비심이 부처이고 하느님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에서 슬기로움이 움틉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뜻은 거기에 있습니다. 라고 하셨다. 어떤 때는 부처님은 어디서 오시느냐고 묻고 바로 자비심에서 오십니다 하고 답을 내놓으셨다. 사랑은 하느님이나 예수님, 부처님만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누구라도 사랑 어린 마음을 낸다면 세상 어느 곳에도 사랑이 그득할 것이다. 스승은 스승 말씀 가운데 아이들이 들어도 좋겠다고 여겨지는 글을 간추려 다듬어 책으로 펴내기도 했다. 법정 스님이 들려주는 참 맑은 이야기와 법정 스님이 들려주는 참 좋은 이야기 그것이다. 그 가운데 참 맑은 이야기에 나오는 자비심 이야기를 나눈다. 자비심이 곧 부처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하느님은 곧 사랑이다 라는 말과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랑을 사람에게만 베풀어지는 것으로 그친다면 그렇게 고귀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사람 아닌 미미한 생물에까지 그 사랑이 나뉘어야 비로소 그것이 정말 고귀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베풀 사랑도 모자란 판국에 다른 생물을 생각할 여유가 어디 있냐고 대드는 사람에게는 같은 사람인 처지이면서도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미미한 생물까지 사랑하는 일이 옳으냐 그르냐 하며 가치의식마저 없다면 아무리 잘나고 멋진 사람이라도 그는 사람다운 사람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분히 개인 체험일 뿐이지만 모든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지 않겠다는 불교 계율 하나만으로도 나는 불교도가 된 것이 얼마나 고맙고 다행인가를 느낄 때가 더러 있습니다. 같은 책에서 스승은 내가 믿는 종교만 으뜸이라고 생각하는 독단만 넘어설 수 있다면 모든 종교를 하나로 보는 경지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한다. 시간을 명상한다면서 시간 이야기는 몇 마디 나누지 않고 어째서 사랑 이야기만 늘어놓느냐며 눈을 부라릴 분이 계실지도 모른다. 돌아보라. 사랑이 없는 시간은 죽은 시간일 수밖에 없다. 시간을 살리는 길은 이웃을 사랑 어린 눈길로 바라보고 따뜻한 손길로 보듬는 데서 열린다. 끝!
애쓰셨습니다.
기계 커피로는 참 잘 내렸네.
그러니까 원두를 좋은 걸 썼더니 식어도
좋아서.
음, 음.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또 우리 카페 홍보가 되네요.
이거 칩칩이가 자르지 않을까요?
아, 자르지 마요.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책 읽었는데 시간 얘기지 알았는데 사랑 얘기였네요.
음,
<laughs>
우리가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은 그 시간에 우리가 뭘 담아냈느냐에 따라서 소중하다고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시간을 살린다는 것은 목숨을 살린다는 얘기와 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 비유가 저한테는 되게 실감이 났어요. 이제 모래 잡았을 때 손가락 사이로 모래들이 쉬 이렇게 나가는데 시간을 거기에 비유한 게 저한테는 딱 그런 느낌의 시간들.
네.
예.
저는 이제 명상맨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귀를 열고 그냥 들으니까 또 참 좋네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 시간의 이야기를 꽃이 피었다 지면서 그 시간 얘기를 해주고 잎들이 돋아났다가 자라서 또 지면서 또 해주고 그래서 모든 곳에서 사실은 시간 얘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시계가 사방에 널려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안 보고 못 보고 그러는 건 아닌가 그 생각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스치고 지나가는 거죠.
네네.
하나하나 이제 맛을 봐야 하는데 우리는 이제 특히 속도를 중시하면서 그 둘레에 보여지는 모든 풍경과 또 향기와 바람결이나 물소리 같은 걸 다 놓치고 사는 거죠.
예, 예. 그쵸.
근데 정말 그 삶이 그렇게 목표를 지향하고 빨리 뭘 이뤄야 되겠다는 삶이 정말 우리에게 가치 있는 삶인지 좀 되새김 해볼 만하지 않을까? 아까도 이제 아침에 제가 오니까 명상맨이 늘보 왜 이렇게 일찍 이래서 10시부터 그림책 읽는다고 해서요. 그랬더니 그냥 10시가 딱 10시가 아니에요. 조금 늦을 수도 있고 일찍 올 수도 있고. 그렇죠. 오다가 만약에 경치가 너무 좋고 꽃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바라보다가 좀 늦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못해요. 사실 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잘 누렸어요. 요즘엔 사라졌는데 코리안 타임이었어요. 아, 코리안 타임. 근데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시간을 아주 잘 지킨다.
근데 코리안 타임에서 얻었던 것은 무엇이며 시간을 잘 지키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잃고 있는지, 그게 아마 이 모지리 같은 공동체가 지금 그걸 돌아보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저는 시간을 살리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살리란 얘기일까, 사실 제목만 봤을 때는 그랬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즐겁고 유익하게 행복하게 잘 쓰는 시간은 살리는 시간이고, 그렇지 않은 시간, 그러니까 우리 왜 에너지 얘기할 때 타나토스하고 에로스 그 두 가지 다 하는 거랑 같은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한 가지, 그럼 이 말은 잘못 쓰고 있는 것일까 하는 게, 왜 시간을 죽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네.
나 혼자 시간 죽이고 있어. 그런데 그 시간은 시간을 죽이는 게 아니고 나를 만나는 그 귀한 시간이라서 어찌 보면 그 시간은 사실은 살리는 시간이겠구나.
살리는 시간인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laughs> 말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말이 아닐까? 예, 전 그 생각이 문득 들으면서 들었어요. 오늘은 사실은 이제 혼자 걸어올 텐데 지영 씨가 연락이 와서 같이 걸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끼리만 왔으면 아마 그 두 복으로 그냥 걸어왔을 거예요. 근데 온넬리가 같이 오다 보니 얘가 여기도 들리고 저기도 들리고
그러니까 관심 가는 데는 다 이 코도 디밀고 고개도 디밀고.
네. 중간에 오줌도 싸고 기어이 똥도 싸고.
네.
그래서 저는 딱 10시에 못 온 이유가 온넬리 똥 싸는 시간을 기다려주느냐고.
그 온넬리라는 강아지가 실제로 세상을 잘 누리고 있고 시간을 잘 살렸고 본인도 또 둘레 따라오는 사람 시간까지도 살려준 그런 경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늦으면은 좀 누군가는 늦는다고 뭐라고 하고 뭐 이렇게
네.
네.
그 사람이 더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건데 시간이라는 그 개념 속에 갇혀 있다 보니까 그 사람보다 더 소중한 게 시간이고 사람이 아니어서 그렇게
사람은 놓치고 시간만 자꾸 끄집어서 들이밀고 이렇게 되는, 시간은 우리 수단인 거지 시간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그냥 은연 중에 느낀 거죠.
예.
아까 저는 부처님이 어떻게 오시는지, 자비에서 온다고, 예, 그래서 아, 그렇겠구나.
네.
이제 오전 사실은 명상에서 비슷한 느낌이었었거든요.
늘보가 지금 법정 스님은 무소유도 맞지만 무소유보다는 사랑이다.
네.
법정 스님 하면 사랑이다. 법정 스님은 사랑이다. <laughs> 사랑이다.
사랑이다. <laughs> 사랑이다.
사랑이다.
무소유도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을 드러내려고 무소유를 얘기하신 거.
그렇죠.
그러니까 무소유라는 게 갖지 말라 이런 게 아니라 될 수 있는 대로 꼭 필요한 것, 써야 할 것만 누리고 나머지는 나누라는 거지. 나누는 건 뭐예요? 그게 바로 살림이잖아요. 나만 살리는 게 아니라 너도 살아야 돼. 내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있는데 그럼 나 그냥 한 입만 먹고 나머지는 네가 먹을래? 이게 무소유 정신이니까 그 무소유 밑에는 그 도도히 흐르는 것이 사랑인 거죠.
그럼 저는 이제 지난번에도 우리 모두가 주부가 돼야 된다는 말씀 우리 그죠? 열린 잔치에서 해주셨었는데 살리다 또한 살림 다 그렇게 관계된 거라서 모질이 이사 오고 나서 이제 주변 저번에는 아는 지인들끼리 이제 많이 연결되었다면 여기 와서 반가운 건 이웃분들이 기꺼이 참여를 하시고 기꺼이 들어오시고 근데 또 주변에 연세가 조금 있는 이제 아주머님들이시죠?
네, 네. 네. 네.
명상맨, 아내랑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저 양반이 밥은 어떡하지?
네, 네.
밥은 먹고 다니냐?
그러니까 살림하는 주부가 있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 그분들의 마음에서는 저 양반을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보살펴야 되는 사람?
예. 그래서 지난번에도 거기 밥 해 먹어? 열묵 이만큼 또 옆에서 또 여기서도 또 저기서도 예.
애인 생겼어요, 애인. 맞아요, 맞아요.
어찌 보면 여기에서 정말 모지리가 정말 더 모지리답게 잘할 수 있겠다.
네.
진짜로 사람 속에 우리 다 있는 그런 뭔가 공동체나 혹은 마을 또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젊은 사람들도 오는데 젊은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공동체, 마을 이런 이야기를. 근데 마을 카페, 공간 이렇게 해놨더니 그런 분들도 좋아하고 그래서 이게 세대가 그냥 다 어우러질 수 있는 차이 없이 그런 공간이 조금씩 되어가는 모습이 좀 기대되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저 사랑하는 애인이 생겼습니다. 88세 우리 이웃 무등산 추어탕의 박복림 씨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근데 박공림 씨가 88이면 34살이야.
네. <laughs>
당신은 71잖아. 어? 그분은 이제 34, 34년, 71년, 71.
그렇군요.
정체를 밝히면 그렇다니까?
아, 그렇군요. 또 이제 책에 보면은 최근에 이제 어린이날 뭐 어버이날 지났는데 또 법정 스님이 아이들을 얼마나 또 이렇게 사랑하셨는지 거기서도 그 아이들한테도 뭐 종교 뭐 이런 종교 저런 종교 차별하는 게 아니라 부처님은 자비고 뭐 하나님은 사랑인데 그것이 다르지 않다. 최근에는 이렇게 뭐지 종교를 그렇게 아우르는 다 그런 분들 뵙기 쉽지 않잖아요.
네.
저는 이제 우리 마지막쯤에 같은 책에서 스승은 내가 믿는 종교만 으뜸이라고 생각하는 독단만 넘어설 수 있다면 모든 종교를 하나로 보는 경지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한다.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종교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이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만 넘어설 수 있다면 생각이 조금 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그게 참 소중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도 명상맨하고 개똥이하고 얘기를 잠깐 했지만, 실제하는 공동체라는 게 핵은 다름을 수용하고 서로 그 다름을 지켜주고 아울러 줄 때 비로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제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이런 부분의 그 뜻을 펼칠 수 있는 좋은 멍석이 이 모질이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박수 한번 칩시다.
앞으로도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 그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법정 스님 가르쳐 주신 사랑 명상, 자비 명상 하면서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진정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온하기를 바랍니다.